오늘은 그 인테리어 하기 직전에 before, 조용히 좀 해, 조용히 좀! 어떻게 변신하게 될지 어, 홍빠빠의 mancave. 여기는 조던 십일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홍빠빠입니다. 참고로 이제 저희가 둘째가 태어나는 관계로 집안 인테리어를 하는데 어, 오늘은 그 인테리어 하기 직전에 before를 공개하고, 집에 꼬라지가 지금 청, 여행을 저희가 갔다 와서 집이 엉망인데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 아들 방, 네, before. 저희 아들 방은 참고로 해가 잘 들고 view가 좋아요. 이 방이 이제 제 방이 됩니다. 그리고 그리고 제 방, 제 방인데 조용히 좀 해, 조용히 좀! 자, 그럼 집이 어떻게 변신하게 될지 기대해 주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홍빠빠입니다. 아, 오늘은 아, 제 방을 여러분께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 방은 주로 이제 친구들이 놀러 왔을 때 같이 뭐 술도 한잔하고 이야기도 하고 와이프랑 영화도 보고, 뭐 이번에 공사를 하면서 좀 더 컨셉을 어, 좀 더 놀기 좋은 방을 만들었고, 제 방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여러분께 한번 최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죠. 일단 전체적인 느낌은 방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원래 이 방이 저, 저희 첫째 아이가 쓰던 방인데 이런 느낌입니다. 네. 보여드리면 제 방에 또 제 와이프가 조금 신경을 써준 부분은 제 유튜브 명으로 네온 사인을 <laughs> 만들어줬어요. 스튜디오 콘크리트의 권철아님의 작품이 그 네온 사인 밑에 자리하고 있고요. 네, 음료수 냉장고가 있고, 그 위에는 제가 주로 퇴근하면은 일단 이 방에 와서 저기 거울이 이제 붙박이장인데 저기서 외투를 걸고 이쪽으로 와서 여기에 이제 뭐 지갑이랑 뭐 차키랑 시계, 제 또 지인인 남코군이 만든 N정, N융이라는 브랜드의 시계고, 제 이니셜이 새겨진 와이프의 선물인데 제 이니셜이 새겨진 향수를 뿌리고 가고, 이건 제 와이프가 굉장히 싫어하는 의자인데 아시죠? 그 게으른 의자, 전동 리클라이너. 주로 저는 여기서 시간을 많이 보냅니다.
이 위에 선반에 보시면 일단 와이프랑 제가 만들었던 뭐 유명한 모델들이죠. 배트맨 텀블러랑 그다음에 뭐 여기 심슨 하우스가 있고, 신발을 굉장히 좋아해서 특히 조던 시리즈를 모으고 있거든요. 여기는 조던 십일 한 번도 신지 않은 뭐 모델들을. 또 제가 굉장히 철이 안 들어서 만화책을 또 좋아합니다. 그래서 어린 시절 봤던 좋아했던 만화책들을 이 선반 위에 이 슬램덩크 시리즈부터 지티오, 그레이트 티처 오니즈카, 네. 그 다음에 상남 이인조, 뭐 드래곤볼, 드래곤볼을 이렇게 모아놨고, 또 여기 친구들 왔을 때 할 수 있는 뭐 보드게임이랑 뭐 카드들, 제 방에 있는 슈박스인데요. 와이프가 그 제 남편의 신발과 똑같은 모양의 슈박스를 만들어 주세요 라고 특별 주문을 해서 만든 박스고요. 요 윗칸에 신발이, 그 다음에 또 밑에 칸에도 제가 이제 모았던 신발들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제 와이프가 Happy birthday, 제 이니셜이 있고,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에 어렸을 때는 굉장히 비싼 고가의 신발이었어요. 그래서 저희, 저희 부모님께 방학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약수터에 가서 물을 기르겠다, 뭐 이런 약속들을, 공약들을 해서 이제 저 신발들을 모았던 기억이 있는데, 저희 어머니께서 갑자기 신발장에 너의 신발이 너무 많은 것 같다. 어느 날 저 모르게 신발을 다 버리셨더라고요. 성인이 돼서 다시 모으기 시작한 게 이제 저 신발들을 모으게 된 계기가 됐고요. 만화책도 마찬가지예요. 만화책도 어느 날 학교를 갔다가 집에 왔는데 다 버리셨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것들 때문에 모으게 된 게 이렇게 됐고요. 이제 여기는 이제 거울 겸 장이에요. 여기 다 옷이 들어있고요. 이렇게 여기는 이제 와이프 외투들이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저의 옷들이 이렇게. 또 하나, 아시다시피 제가 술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에는 이제 맨 윗칸에는 위스키가, 그리고 밑에는 주로 와인과 뭐 그런 술들이 들어. 그리고 여기 보면 숨은 공간이 또 있는데, 여기 열어보면 안에 에어컨이 들어있어요. 제 방의 가장 큰 장점은 여기 이제 여기 밖에 보이는 view가 사실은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특히 가을에 단풍이 들면 어마어마한데, 그리고 뭐 여기 티비가 있어요. 티비가 티비가 있고 뭐 사운드바가 있고, 전 좀 영화 보는 걸 좋아해서 아들이 자는 시간에, 지금도 사실 제가 좀 소곤소곤 이야기하는 게 저희 아들이 자고 있어요. 제 이제 퇴근하고 퇴근 버스에서 편집을 하거나 아니면 아들이 자고 있으면 이 방에서 이제 주로 유튜브 영상 편집을 핸드폰으로, 전 모든 영상 편집을 핸드폰으로 합니다. 일주일에 한 편씩 편집을 하고 있고, 방이, 아! 커튼이 재질이 벨벳이에요. 이게 표현되는지 모르겠는데 벨벳 커튼이, 제가 가끔 운동을 하니까 여기 뭐 운동 기구들이 캐틀벨이랑 뭐 이런 것들이 별게 없죠? 네. 어쨌든 제 와이프가 신경을 써준 저의 홍빠빠의 mancave 네, playroom을 최초로 제 유튜브에 공개하게 됐는데요. 앞으로 뭐 집에서 이제 뭐 맥주 쿡방이나 뭐 이런 것들을 진행할 때는 이제 앞으로 이 장소에서 진행을 하게 될 테니까요. 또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, 구독과 좋아요를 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